아, 네, 아주 좋습니다. <laughs> 너무 쉽죠?
와, 오,
Phyto protein, 아까 아미노산 스코어 100인 phyto protein이요 들어가야 되고요. Phyto fiber powder나 fiber bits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연두부가 들어갑니다. 연두부 저 100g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리고 바나나 너무 크지 않은 중간 사이즈 한 개 정도. 또 바나나도요 칼로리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크면요 조금 곤란하기 때문에. 아, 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조금 떨떠름한 맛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연두부에 살짝 끓는 물을 한 15초, 30초 넘지 않게 15초 정도만 뜨거운 물을 부어서 제가 데쳐 오도록 할게요. 그냥 살짝 이렇게 뜨거운 물에요 부었다가 넣으면 됩니다. 먼저 믹서기 필요합니다. 믹서기 이렇게 필요한데요. 믹서기에 두유를 넣겠습니다. 연두부를요 살짝 제가 한 15초 정도 데쳤습니다. 그래서 퐁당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프로틴을요 3스푼을 스쿱으로 한 2스쿱 정도 될 거예요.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조금 씹히는 맛을 좋아해서 화이버 비츠를 준비했는데요. 화이버 비츠 반 스푼, 그리고 바나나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뚜걱뚜걱뚜걱 자르셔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요 준비가 끝납니다. 제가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갈면 충분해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사장님들. 한번 맛을 한번 보세요, 사장님들.
너무 고소하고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침 식사 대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와, 오.